이전 시간에 신가물 신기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견해를 들어봤어요.
네.
일반 분들 중에 촉이 세고 감이 좋고 그런 분들.
네. 저희 집에 오셔서도 촉센 분들이 요새는 너무 많아요. 오히려 저희 간을 보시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더 기도로 강해진답니다, 여러분. <laughs> 네. 그런데 이 촉센 분들이 여러 종류예요.
네.
그냥 내가 가정주부면서 촉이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사람 잡는 경우 많습니다.
어,
아, 내 남편이 바람 필 것 같아. 이분들은 거의 한정적이에요. 어, 내 아이가 학교를 안 가나? 어, 뭐가 있나? 아, 제가 와서 재수가 없나? 그냥 내 생활에 접목된 촉이에요. 백 퍼센트 맞으면 또 괜찮아.
네, 안 맞아요, 근데 또.
그런데 어, 이 촉이 삐딱하게 갈 수가 있어요.
네, 안 좋죠.
여기에 매이는 거예요, 이분들이. 내 남편이 어, 요새 이상해.
아,
향수를 뿌려. 그러면 한번 생각은 해볼 만하죠.
음, 그렇죠.
그런데 딱 단정을 줘요. 어, 바람 피는구나.
음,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내가 지옥 속에 사시는 거예요. 이거를 찾아보잖아, 우리가.
네,
핸드폰도 어쩜 그렇게 비밀번호도 잘 풀어.
맞아.
어, 이분들은 국과수에 가서 일해야 돼.
아, 맞아요.
왜 집에 있는지 몰라.
아, 너무 잘하셨어요.
다 풀어서 이걸 다 확인해. 그리고 없으면 아, 지운다.
음,
내가 정리를 다 해버리는 거야. 여기 와서 물어봐. 내 남편 바람 피죠?
어, 단정을 짓고.
어. 응. 안 핀다 그러면 날 못 믿어. 바람 피는 게 종류가 있어요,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돼요. 내가 흔히 우리 손님들한테 농담으로 얘기를 해요. 아, 남의 집 된장도 먹어봐야 내 집 된장 맛있는 줄 알아.
음,
남이 쳐다도 안 보는 남편하고 내가 왜 사니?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런데 어디 뭐 술집에 가서 어쩔 수 없이 그건 바람이라고 안 봐요.
음,
진짜 마음으로 좋아하는 사람, 이 사람을 보고 싶어서 몸이 닳거나 아니면 늘 자주 보는 거리에 있으면서 마음이 가는 사람은 바람이에요.
음, 그렇죠.
이건 저희가 알려줘요.
음,
왜? 대비를 해야 되니까.
음,
그런데 룸사롱에 가서 하룻밤 잤다고 그 바람이라고 알려주나? 그런 건 그냥 안 알려줘요. 한 번의 실수지.
음,
뭐 그게 바람이야. 그런데 이분들은 그 촉이 거기가 있어요. 또 영업하시는 분들 촉이요.
어, 네.
아, 오늘은 이상하게 장사가 안 될 것 같아. 제가 새로 들어와서 영업이 안 되나? 어. 그런데 나를 일단 돌아봐. 얘가 새로 들어와서 안 되는 경우도 물론 있어요. 그렇지만 아, 내가 일주일 전에 어디를 갔다 왔지? 집에 뭘 사다 놨지를 먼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어,
흔히 그런 분들이 나무로 된 걸 뭔가를 갖다 놓는다든지 아니면 예쁘게 생긴 뭔 조각상을 갖다 놓는지 하신 분들이 많아요. 갑자기 장사가 확 안 될 때.
아, 뭔가 바꿨다든지 새로 들인 물건이 있을 것이다.
어. 음, 음. 내 집을 일단 둘러보라니까. 왜 엄하게 아르바이트 온 애를 잡냐고.
아,
걔 나가고 딴 애 들어와도 마찬가지야.
음,
소금을 뿌리지.
네.
그 소금이 뭘 잡아줄 수 있는데. 난 나도 소금을 안 뿌려. 굿할 때는 내가 뿌려. 근데 <laughs> 음, 작두탈 때는 굿할 때는 뿌리는데 난 <laughs> 웬만하면 안 뿌리거든. 근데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음.
장사하시면서 부정이다. 뭐가 부정인데? 어떤 부정인지를 알아야지. 영업장에서 되게 장사가 안 될 때 상문이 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왜 그런 비방이 있잖아요. 상가집에 갔다 올 때 집으로 바로 가지 말고 음식점에 가서 밥을 먹든지 목욕탕을 들려서 가라.
뭐, 네. 네.
그래서 상주가 들어오는 경우에 굉장히 내가 안 좋은 운에 저 상주를 만났을 때 내가 확 꺾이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럴 땐 일단 이 촉이 좋으신 분들은 예민하다는 거거든요.
네.
눈이 따가워요.
아, 그래요?
네, 매운 거를 눈에 이렇게 단 것처럼 쓰라린 것도 아니고 눈이 화닥화닥하다 그럴까?
네. 어, 네.
그걸 어떤 느낌으로 화닥화닥 이렇게 따가운 것처럼 뜨거운 것처럼 그래요.
네.
촉이 좋으신 분들 얘기예요.
네.
그럼 이건 상문이야. 어, 이건 소금도 뿌리고 <laughs> 뭐 다 하셔도 돼요.
어,
영업장, 상업장에 이제 뭐 촉이 좋으신 분들이 주로 이제 손님에 관한 얘기가 많죠. 첫 손님이 뭐 누가 어쨌다. 마지막 손님이 괜찮으면 내일이 괜찮은 거예요. 우리가 생각을 좀 바꿔볼 필요도 있고요. 오늘 내가 이 자리를 가면 두 개, 세 개 계약이 될 것 같아. 아, 룰루랄라 넥타이 매고 막 여자들 막 머리 무스 바르고 가.
네. 맞아요.
그런데 안 됐어. 이상해.
예.
분명히 이 사람은 세 개 계약을 해야 되는데 계속 딴 지방 걸고 계약을 안 하는 거야.
느낌이 좋았는데. 네.
내가 이 자리를 오면서 누굴 만났는지를 한번 보셔야 돼요. 내가 버스를 타고 오고 차를 타고 올 수도 있었고, 내가 여기 집에서 나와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뭐를 받는지도 일단 생각을 하시고요.
네. 음.
네, 그러면서 거기서부터 풀어가시면, 거기서부터 되돌아가시면 가깝잖아요. 오늘 하루 일이니까 괜찮고요.
음. 네.
또 너무 촉을 생각하다가 무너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
아, 저 사람이 말하는 것도 음 그렇고 계약 안 해줄 것 같아 했는데 그 사람이 오히려 큰 고객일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너무 내 촉만 믿지 마시고, 네, 너무 내 촉만 믿지 마시고 오늘의 일진과 내 촉과 다 맞아 떨어져야 돼요.
음. 네. 네.
그 상대방하고도. 그러면 우리가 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데, 영업하시는 분들이 특히 그런 걸 많이 가리세요. 운동선수들 뭐 징크스 있다 뭐 하듯이. 그런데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열심히 그냥 뛰자고요.
네.
우리가 뛰다 보면 좋은 사람도 만나고 나쁜 사람도 만나고 돈 많은 사람 돈 없는 사람 다 만나잖아요.
그쵸.
여기서 손해보고 여기서 대박치면 되지.
음.
난 그렇게 생각해. 우리가 꼭 어떤 기준을 갖고 어떤 촉에 매이기보다는 내 촉이 강한 게 과연 도움은 되지만 이 촉 때문에 내가 실패하는 경우도 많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단정 조사는 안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어, 이 촉 때문에 올해는 실패 보지 마시고 실수하지 마시고 신축년에는 그냥 소처럼 열심히 뛰는 게 최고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올해는 다 돈 벌고 재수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촉에 너무 의존하지 않았으면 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